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회의원 정희용입니다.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대한민국을 바로 만들어야 된다는 간절하고 절박하고 절실한 마음으로 함성과 오늘의 기운으로 반드시 국민의힘 기호 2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를 당선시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고령 성주 칠곡이 어떤 땅입니까 여러분? 호국의 땅입니다. 낙동강 전선을 품고 있습니다. 6.25 한국전쟁에서 북한의 남침을 막아내고 대한민국을 지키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냈던 그 땅이 바로 이곳 고령 성주 칠곡입니다. 여러분. 우리 선조들이 피와 땀으로 목숨을 바쳐서 지켰던 대한민국을, 목숨을 바쳐서 지켰던 자유민주주의를 지금 우리 손으로 지켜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은 국민의힘 기호 2번 김문수 후보를 당선시키는 길입니다 여러분. 고령의 힘으로,
김문수!
성주의 힘으로,
김문수!
칠곡의 힘으로,
김문수!
고령 성주 칠곡의 힘으로!
김문수!